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남지읍 10분 거리에 있는 마을 초입의 텃밭 넓은 창녕촌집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저희 유튜브 활성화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적당한 크기의 정원과 넓은 텃밭을 가진 200평대의 귀한 매물입니다. 건물 앞에는 잔디마당을 조성하셨고 건물은 마당보다 조금 올려지었습니다. 오른쪽에는 주차장을 만들어 두세 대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고요. 그 안쪽에는 작은 창고를 만들어 농기구나 공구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건물 뒤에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100평 정도 되는 텃밭인데요. 텃밭이 넓다 보니 들깨, 고구마, 배추, 무 등 심고 싶은 야채나 채소는 모두 심을 수 있답니다. 건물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적당한 면적의 데크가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갑니다. 현관에는 여느 전원주택과 마찬가지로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었으면 주방입니다. 거실과는 어느 정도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이지요. 거실은 층고가 높아 넓지 않음에도 갑갑함이 전혀 없으며 전체 건평이 23평 정도지만 상시 거주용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침대 생활이 가능하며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현주인분께서는 일상적으로 입는 옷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주방은 상하부 수납 공간이 있는 화이트톤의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는 싱크대의 양끝에 각각 놓아 사용합니다. 취사는 3구 가스레인지와 후드를 사용하며 휴대용 인덕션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주방 바로 옆의 작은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를 두고 사용합니다. 선반을 만들어 각종 주방용품과 세제를 보관하고 있고요. 다용도실의 바깥문을 열면 밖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창고입니다. 안방입니다. 작은 방보다 조금은 넓어 보이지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욕실은 샤워부스가 별도로 있는 상당히 넓은 공간이라 사용함에 불편함은 전혀 없을 듯 합니다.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다락은 작은 방 하나 정도의 넓이로 한겨울이 아니라면 침실로 사용하셔도 될 듯 합니다. 이제 다 보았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장마면이며 대지가 224평이고 건물은 2017년 11월 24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의 단층 단독주택 23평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방 둘, 거실 겸 주방, 욕실 하나, 다용도실, 다락구조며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서향입니다. 주차는 두세 대 정도 가능하고 잔금 시 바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고요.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